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계좌를 두 배로 불려드리는 두배불릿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사일 오늘의 장마감 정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이 정말 많은 하락폭을 기록을 했는데요. 올해 들어서 가장 큰 하락세를 기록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코스피는 전일 대비 이 점 오육 퍼센트 하락한 이천삼백사십팔 포인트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삼 점 구일 퍼센트 하락한 칠백오십팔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환율은 전일 대비 영 점 칠일 퍼센트 상승한 천삼백십일 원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좀 특이점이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오늘 지수 하락폭 대비 이제 한 환율이 별로 빠지지 않았다. 네, 이 부분이 좀 특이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제 외국인이 양대, 양대 시장을 이제 순매도를 하면서 이제 지수를 밀었음에도 환율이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것은 외국인의 자금이 이제 미국으로, 미국이나 다른 증시로 옮겨가지 않, 간 것이 아니라 한국 증시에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더 유추할 수 있는 건, 그럼 이 자금이 이제 안전자산인 금이나 이제 채권으로 옮겼지 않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한국 오 년물, 십 년물 제가 가격대를 체크해 보니까, 어, 채권 가격도 같이 하락을 했고 크게 하-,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 자금들이 일시적으로 잠깐 현금화가 된 자산인지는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으나 아직 이 자금이 이제 미국으로 이탈했다라고 생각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오늘 밤에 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가 남아있죠. 아홉 시 삼십 분에 한국 시간으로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요. 관련해서 지금 시장에서 먼저 선반영을 한 것일 수도 있고요. 만약에 지수가 좋지 않, CPI 이제 점수가 이제 좋지 않게 나올 경우에는 뭐 추가 변동성도 있을 수 있다라고 네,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지수를 이제 오늘 한번 체크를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지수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이제 지지 라인이 될 수도 있다고 했던 이 구간을 네, 돌파를 하고 깔끔하게 이제 내려왔고요. 여기를 이탈해서 예, 이제는 칠백십사 칠, 네, 칠백사십칠 포인트, 네, 여기를 지금 지지선으로 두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평선들과 이제 지지선 구간, 그리고 예전에 지수를 얘기할 때 항상 갭은 메꾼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느새 여기 있는 갭도 메꾸러 내려와 버렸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더 내려갈지는 봐야겠으나 이제 지금 눈에 띄는 갭이 여기 한 군데 더 있긴 하거든요. 만약 여기까지 내려올지는 네, 지켜봐야겠지만 적어도 일단 지금 갭을 메꾸고 여기서 반등해 주길 좀 바라야 될 것 같습니다. 환율 자체도 현재 크게 급등하지 않았으니까, 어, 그나마 불행 중 다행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차트상에서도 제가 신용 비율이 생각보다 갑자기 많이 차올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지수로 치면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그렸었고요. 박스권을 그렸음에도 여기서 차이가 많이 나죠. 이때는 최고 구간의 신용잔고가 십칠조 삼천억 정도였는데 지금 현재 신용잔고가 십팔조 삼천억 원이니까 여기서 지금 일조 원의 신용잔고가 증가한 겁니다. 그만큼 이제 지수에 조금만 변동성이 생기면 이제 반대매매가 많이 나오게 되고요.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오늘 공유를 해드렸던 내용이 있는데 반대매매가 최근 육 개월 사이에 이제 최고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지수 변동성이 강해질 때, 네, 이렇게 지수 변동성이 강해질 때 신용 비율이 높으면 많은 반대매매 물량이 나오면서 증시 하락폭을 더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또 내일 아마 반대매매 물량이 좀 나올 것 같고요. 그 다음 날까지도 네, 이틀에 걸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반등을 하지 않는다는 전제 하에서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 음, 여기서 보면 기사에서도 어, 지난해 구월 이십칠일에 십팔, 십팔조 이제 오천구백이십팔억 원, 이거 이후에 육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하니까 네, 지금 어느 정도 높은 수준인지 저희가 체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보면 지수 같은 경우에도 작년 구월, 시월 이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어, 하락세를 갖다가 계속 유지를 했었는데 이 구간에서 신용을 갖다가 한번 털었었고요. 그 다음 또 여기서 신용이 한번 털렸습니다. 우리가 또 근데 이 구간에 와 있고요. 그래서 신용 비율이 지금 높으니까 조심을 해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넓혀서 보더라도 이십이 년 팔월, 구월 이때 이제 신용이 많이 감소한 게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십일월, 십이월에서 하락할 때 여기서도 신용이 이제 많이 하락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처럼 이제 증시가 급반등한 이후에 신용 비율이 높아질 때는 우리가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코스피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어, 결국은 여기도 지지선을 이탈하면서 하방이 열린 상황이고요. 어, 코스피에서도 여기 있는 갭 상승한 구간, 여기 갭을 메꾸러 갈 수가 있다. 이 갭 자리 같은 경우에는 한 이천이백구십 포인트, 약간 삼, 삼천, 이천삼백 선 바로 아래네요. 그런 구간까지도 어떻게 보면 열려있는 자리니까 우리가 지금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이렇게 신용 비율이 높을 때는 조심을 하자. 네, 이렇게 의견을 정리해 드리고요. 그리고 이어서 보겠습니다. 이어서 보면 오늘 시장에서 이렇게 시장이 많이 빠졌음에도 이제 코스피, 코스닥에서 아직 다 빨갛게 지금 바뀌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매매일지가 지수가 이제 저점 신호가 나올 때는 여기가 다 같이 아니 혹은 과반수 이상이 붉은색으로 물들었을 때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과반수가 물들었지 않아요. 그래서 붉은색이 아니라 중립 구간 혹은 아직도 과열권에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있는 만큼 우리가 지금 뭐, 아, 오늘 많이 빠졌으니까 내일부터 반등 시작이야 라고 확단을 하고 성급하게 진입하면 어, 좀 힘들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봤는데 이 중에서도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삼성전자 그리고 엘지에너지솔루션 정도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삼성전자의 네, 일봉 차트고요. 삼성전자는 지금 추세선에서는 아직 추세선 하단 부분까지도 좀 남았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지금 공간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이런 기준봉, 거래량이 실린 장대음봉을 갖다가 결국 이탈하면서 여기를 회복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더 가파르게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추세 지지뿐만 아니라 뭐 가격 지지도 이런 부분에선 다시 받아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한 번 더 여기서 시장에서 좀 급반등할 만한 재료들이나 새로운 이슈들이 좀 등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당장은 조금 뭐 힘들 수도 있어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삼성전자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 엘지에너지솔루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최근에 이제 조정받다가 여기서 도지형 캔들 만들면서 잘 반등을 했고요. 아직까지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추세는 살아있습니다. 추세는 살아있고요. 추세가 살아있는 만큼 이제 하락을 하더라도 반등할 여지가 있다. 다만 블릭스 점수는 지금 마이너스 육 점이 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분할 매도 신호가 나왔다. 그리고 지수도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하방이 추세 하단까지는 어떻게 보면 조정받을 여지가 있는 자리다. 이 구간이죠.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이후에도 뭐 여기서 무조건 반등한다는 게 아니라 추세선, 추세선에서 반등하면 이 자리, 그 이후에 추가 하락하면 이런 자리까지도 될 수 있고요. 이번 주에 마침 이차전지 관련된 일정들이 한창 진행되고 있어서 일정이 진행, 진행이 끝나면 아무래도 어, 재료 소멸적인 관점으로 아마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오늘 시장에서 어떤 종목들이 핫했는지 볼, 보려고 하는데요. 네, 핫한 게 없을 만큼 이렇게 새파랗게 물들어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할 거 없이 정말 강한 하락세를 보여줬고요. 이차전지, 금, 지수조정 이렇게 세 가지가 키워드였습니다. 지수, 지수조정 같은 경우에는 보면 이월 십오일에 한번 움직였었고요. 그 이후에 한 달 정도를 쉬고 다시 움직여주는 네, 모습입니다. 그 이외에도 금이 이제 새롭게 등장한 키워드인데요. 그래서 왜 금이 등장했나 생각을 해보면 어, 미국에서 처음에 지난주였죠. 이제 지난주에 먼저 금리가 추가적으로 인상될 거라고 생-, 얘기를 기대가, 기대감이 아니죠. 금리 추가 인상에 대한 얘기가 한창 나오기 시작하면서 어, 그럼 국채가, 국채 가격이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처럼 경기가 안 좋고 지수, 미국에서 이렇게 지수 주식이 빠지는 와중에 채권이 안전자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어, 채권 가격이 같이 빠져버리는 현상이 생기니까, 빠진 이유가 왜냐하면 추가 금리 인상이 기대되니까 지금 채권 가격이 조금 더 하락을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채권에 대한 몰려가는 게 줄어들었는데 그 와중에 이제 SVB 이제 사태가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안전자산이 뭐냐? 그럼 금이지 않냐? 라고 하면서 결국 금에 몰렸고요. 그 금과 더불어서 뭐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게 있죠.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쪽으로도 자금이 몰리면서 비트코인도 지금 주식은 빠지고 있지만 비트코인 쪽은 상승하는 아이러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예, 금과 디지털 금 쪽으로 지금 매수세가 몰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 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기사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래서 먼저 금 관련주들을 저희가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엘컴텍입니다. 먼저. 네, 엘컴텍 같은 경우에는 어제 상승을 좀 했고요. 그리고 오늘 이십오 퍼센트대 이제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최근 상승폭 중에서는 가장, 어, 가장 급격하게 그리고 가장 빠르게 상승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엘컴텍 역시 이제 간단한 차트 공부를 하면 이렇게 기준봉이 생기고 나서 횡보하고 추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최근에 다시 조정. 하지만 조정을 받았음에도 이제 시장에서 이런 금 관련된 수요가 높아지면서 반응을 했다. 이제 이런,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이제 엘컴텍, 아이티센 이 두 종목이 오늘 가장 강했고요. 네, 엘컴텍 같은 경우에는 몽골 금 광구 탐사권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아이티센이라는 종목은 이제 자회사가 한국금거래소 쓰리엠이다. 그래서 오늘 금 관련주로 시장에서 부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지금은 이제 급격하게 가고 있고, 그것과 더불어서 지수 조정할 때는 제가 뭐 스펙, 우선주, 품절주 이런 종목들이 또 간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종목들이 오늘도 움직여줬습니다. 우선주에서는 제가 오늘 봤을 때 눈에 띄었던 건 이제 양지사가 있었는데, 양지사 같은 경우에는 불릿에서 셀 리포트를 낸 적이 있습니다. 언제 냈냐면요, 이때 냈고요. 이때 왜 냈었냐면 어, 이때 양지사의 급등을 보면서 이거는 도저히 말이 안 된다, 어, 이거는 결국은 돌아갈 수밖에 없는 가격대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리포트를, 셀 리포트를 냈습니다. 그 이후에 양지사는 아직까지도 하락 추세를 계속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이제 잠깐 급반등을 했으나 이거 역시도 일시적인 걸로 보여지고 반등하면서도 결국 꼬리를 달고 내려왔죠. 그래서 여기서 이 종목 역시도 정말 큰 하락폭이 오면 이 인버스 성격이 있는 종목들 역시도 함께 빠지기 마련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좀 살펴봤었고, 어, 그 외에 비트코인 관련해서는 SCI 평가 정보를 보려고 하는데요. 네, 여기 기사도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비트코인 관련주, 그 중에서 SCI 평가 정보, 그리고 비덴트 우리기술투자는 상승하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죠. 이제 보면 SCI 평가 정보. SCI 평가 정보는 보시는 것처럼 이미 한 달 전 저희가 그 이월 십오일이 그 인버스 관련해서 지수 조정 주들이 올라온 날이었는데 딱 이날을 기점으로 추세가 조정에서 상승으로 이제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서 가다가 이날이 딱 기점이죠. 기점으로 추세 전환. 그러면서 고점 저점을 모두 다 올려가고 있고, 최근에는 이제 고점에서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죠. 여기 아무래도 저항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다시 추세 하단에서 받고 반등을 해줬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비덴트, 비덴트라는 종목도 오늘 반등을 했다고 하는데 얘는 별로 오르지 않았네요. 이 종목은 아직도 이제 강종현이나 그런 쪽, 어, 약간 사법 리스크 같은 게 있죠. 그래서 그런 대주주 리스크가 있으니까 저런 기업들은 사실 테마주라서 건드리지 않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우리기술투자까지도 한번 볼까요? 우리기술투자도 오늘 보면 갭으로 상승을 했지만 결국은 밀린 모습이다. 고가 구 퍼센트대 시작을 했는데 그대로 밀려버렸습니다. 네, 이 종목은, 이 종목도 단기적인 급등을 이때 이미 했기 때문에 지금은 계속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조정을 받다가 반등하면서 여기서 한 번 더 이 차적으로 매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쭉 빠졌고, 지금은 이렇게 계속 매물이 빠져나온 과정에서는 뭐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갭 상승하면 바로 다 던지기 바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반등하지 못했다라고 네, 보고 있고요. 이렇게 비트코인, 그리고 금 관련주들, 그리고 이제 품절주, 우선주, 스펙주, 이제 이런 기업들이 오늘 강한 모습. 그 이외에는 금양그린파워가 오늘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금양그린파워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네, 에코프로, 에스케이에코플랜트, 테스의 유럽 배터리 시장 공략 소식에 에스케이와 연료전지 협력 관계가 부각되면서 상한가 갔다고 했는데 오늘 상장한 지 일 차입니다. 여기 네, 상장한 지 일 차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처럼 이제 신규 상장주들, 특히 이렇게 수급이 몰리는 날, 이제 시, 지수가 이제 조정을 받으면 수급이 몰릴 데가 없어서 찾다가 조그마한 수급에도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신규 상장주에도 이렇게 많이 몰리기도 합니다. 이거는 아직 뭐 저희가 따로 확인할 게가 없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종목을 쭉 살펴봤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 하락하고 있고 많이들 불안하실 텐데 어, 신용 투자하신 분들이 아니라면 절대 지금은 손절할 타이밍이 아닙니다. 결국은 어, 회사의 기업 가치는 변함이 없는데, 변하지 않았는데 이제 수급적인 이슈로 지금 지수가 빠진 거라서 네, 무서워하지 마시고 버티시고 손절을 하더라도 반등하고 나서 손절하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네, 힘든 장이었지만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은 네, 반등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